프로그램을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교육을 들으시고 그 다음에 샤갈 도슨트를 들으러 이지혜 강사님과 함께 프로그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의 주제는 생성형 AI의 발전과 창의성이고요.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이라는 작품이고요. 2022년 9월 3일에 콜로라도 박람회 순수미술전에서 무려 대상을 수상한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 작품이 뜨거운 논란거리로 떠오른 이유는 해당 그림이 사람이 그린 게 아니라 프롬프트 명령문으로 입력해서 몇 초 만에 명령어로 탄생한 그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를 두고서 SNS상에서는 인공지능 AI로 생성한 작품을 예술작품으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한 갑론을박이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분의 대상 수상은 정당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한번 정당하다 손 들어볼까요? 창의성과 독창성 부분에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그림에는, 앨런의 그림에는 창의성이 반영되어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원본을 학습해서 생성한 AI 이미지라서 표절이라는 미술계의 의견도 있고요. 인간이 직접 제작하지도 않은 이미지에 대해서 창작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이야기하는 것이 옳은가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AI가 생성한 이미지의 원본은 어디서 왔을까요? 그리고 인공지능이 학습한 데이터에 대한 저작권자의 권리는? 그리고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이미지의 저작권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네, 베넷 밀러라는 사람이 개인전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세계 최고의 가고시안 화랑에서 이루어졌다고 해요. 도구는 이미지 생성 AI 프로그램인 달리입니다. 이게 실제로 일어난 그 갤러리에서 있었던 전시의 풍경이고요. 가고시안은 이 전시가 사진의 역사와 형식에 질문을 제기한다고 하면서 이 새로운 작품들은 디지털 세계의 루비콘 강을 건넜다고 설명했습니다. 게르하르트 리히터는 사진을 회화로 재해석한 사람인데요. 그런데 달리가 리히터의 회화 작품을 오묘하게 섞은 듯한 느낌을 내고 있어서 이런 일련의 사건들이 있고 나서 게티사는 인공지능 업체를 상대로 저작권 침해 소송을 제기했다고 합니다. 게티 이미지는 이날 발표한 성명에서 우리는 AI가 인간의 창의성을 자극하는 잠재력이 있다고 하면서도 AI를 학습시키는 과정에서의 저작권은 반드시 존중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샤갈이라는 명령어만 입력했을 땐 이런 <laughs> 결과물을 가지고 왔어요. 샤갈 같나요?
별로 막 그렇게 샤갈 같진 않죠. 그 다음에는 좀 더 많은 이미지, 그러니까 텍스트를 입력했어요. 샤갈과 브라이트라는 단어를 입력했을 때는 이런 결과를 보여줬고, 또 저는 한 번 더 시도를 했죠. 이제 좀 더 많은 명령어들을 입력을 했어요. 좀 샤갈 같아졌나요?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미술 재료가 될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논쟁점 3은 AI에게 샤갈 스타일의 그림을 그려줘라는 명령어를 내려서 만들어진 이미지의 저작권은 샤갈의 것인가? 아니면 주문자의 것인가? 다시 예술의 도구로서의 기술, 그리고 기술과 예술의 공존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 건 어쩌면 매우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강의에서 다룬 이야기들은 오늘날 당면한 것으로 완벽하게 확답을 내릴 수는 없는 문제들이에요. 하이데거가 말하는 포이에시스이며 테크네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발전하는 기술 사회에서 우리가 도구가 되지 않고 세계와 함께 살 수 있는 방법은 기술의 발견과 방향성을 별개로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을 내어놓고 나누는 것에 있지 않을까요? 이것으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특수상대성. 군사적인 환경을 구축해 나가는데요. 이것은 샤갈의 배경에 굉장히 영향이. 여기 이쪽은 에펠탑이 있는 파리의 전경이고 이쪽은 비테스의 풍경입니다. 다른 요소들이 한 화면에 이렇게 구성이 되면서 있습니다. 또 이 석판화가 어떻게 찍히냐면요. 물과 기름의 각각 작용을 이용해서 제작이 되는데요. 석탄이나 알루미늄 판에다가 유성 재료를 샤갈이 죽기 1년 전에 그린 작품이에요. 그래서 말년에 또 여전히 이렇게 동심을 가지고 자신의 어린 유년 시절을 그리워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그 어떤 쓸쓸함의 정서가 함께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글로우 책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책은 샤갈을 써서 해서 성경에 대한 질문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해주시고요. 네, 저희 자료.